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사일 월요일 온라인 아침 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 선을 걸으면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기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제는 거룩한 주일 예배를 통해서 은혜 받게 하시고 또 도전받게 하시고 또 결단하게 하셨다가 또 새로운 한 주간 시작되는 월요일 아침을 맞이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그리고 이번 한 주간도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앞서가신 대로 우리가 순종하며 따라갈 때 주님이 예비하신 승리의 축복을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될 줄 믿고 이 시간에 말씀을 받습니다. 주님 이 시간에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하늘의 은혜로 또 하늘의 능력으로 저희 심령 가운데 풍성하게 채워주셔서 하나님 오늘도 그리고 한 주간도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께서 이끄신 대로만 순종하며 나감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예비하신 하늘의 승리의 축복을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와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오늘부터 구약성경 예레미야 말씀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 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인데요. 자, 화면을 보시면서 일 절부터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베냐민 땅 아나돗의 제사장들 중 hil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의 말이라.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가 다스린 지 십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고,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여호야김 시대부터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시드기야의 십일 년 말까지 곧 오월에 예루살렘이 사로잡혀 가기까지 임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서 구별되어 주님께 속하게 된 특별한 존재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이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 특별한 존재일까요? 하나님께는 첫째로 하나님께서 미리 선택하신 존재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레미야가 나오는데요. 여러분, 예레미야 선지자는 유다 왕국 말기 요시야 왕 때 활동한 선지자입니다. 본문은 하나님께서 그 예레미야 선지자를 부르시는 장면인데요. 오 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너를 복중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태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구별하였고 너를 열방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구절에 보면 태에서 나오기 전부터 하나님의 선택하신 존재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선택만 하신 것이 아니라 특별히 구별하신 존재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구별하다라는 말은요, 거룩하게 해주셨다라는 뜻이거든요. 거룩하신 하나님이 쓰시기 위해서 따로 떼어놓아 거룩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간과 장소, 물질 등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용하게 하기 위해서 이처럼 태에서 나오기 전부터 선택하신 존재가 예레미야이고 바로 오늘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아무 생각 없이 선택하신 존재가 아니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계획에 의해서 선택하신 존재다라는 겁니다. 자, 오 절 하반절 말씀해 보니까요, 너를 열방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보면 우리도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실 일이 있어서 선택하신 존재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일을 맡기실 때 그 일을 할 어떤 능력이 있기 때문에 맡기시는 것도 아니거든요. 아무런 능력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우리에게 주님이 일을 맡기십니다. 육 절 말씀해 보니까 예레미야도 자신을 선지자의 일을 맡기신다는 주의 말씀을 듣고 어떻게 합니까? 슬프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라고 하거든요. 자기는 말을 잘 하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선지자의 일을 감당할 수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그런데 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합니까? 예레미야에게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팔 절에 보니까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라고 합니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힘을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모세를 언제 만나 주셨습니까? 힘이 있을 때가 아니었죠. 미디안에서 도망자의 신세로 사십 년 동안을 다 산 이후였습니다. 나이가 팔십이 되어서 아무 힘도 남아있지 않다고 생각될 때 그때 하나님께서 만나주신 겁니다. 그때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십니다. 여러분, 이때 모세도 뭐라고 합니까? 자기는 입술이 둔한 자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모세를 애굽의 바로왕에게 보내서 하나님의 백성을 보내라 라는 말씀을 전하게 하시죠. 하나님이 모세에게 아론을 붙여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그 일을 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어떤 일을 맡기실 때 나에게 능력이 없다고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인간의 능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어지는 일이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주님이 맡기신 일을 감당할 때 부름받은 자의 능력이 아니라 부르신 자의 능력으로 감당하길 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어떤 능력이 있느냐를 보시고 일을 맡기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 아래 우리를 부르시고 사명을 맡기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처럼 하나님의 선택하시고 구별하신 특별한 존재라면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예레미야는 어떤 말씀에 순종해야 했습니까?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가서 전하라고 하는 명령에 순종해야 했습니다. 여러분, 예레미야가 가서 말씀을 전할 대상이 어떤 사람들이었나요? 예레미야가 말씀을 전해도 듣지도 않을 사람들이었거든요. 듣기는커녕 오히려 예레미야를 향해서 조롱하고 박해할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귀에 듣기 좋은 말씀이라면 그나마 나았을 겁니다. 그러나 예레미야가 백성들에게 가서 전할 말씀은요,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십 절 말씀을 보면요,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 무슨 내용입니까? 나라와 공동체가 망하게 된다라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잘 될 것이라는 말씀은 누구나 듣기 좋아할 겁니다. 그러나 책망의 말씀이나 징계의 말씀은요, 누구나 듣기 불편해 할 겁니다. 그런데 오늘 십 절은요, 징계 정도가 아닙니다. 완전히 망하게 될 것이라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예레미야가 이 말씀을 사람들에게 가서 전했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기분 좋아하지는 않을 겁니다. 실제로 예레미야가 이 말씀을 전했을 때요, 사람들은 너무나 싫어했습니다. 심지어 예레미야를 옥에 가두어 버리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가감없이 전하는 일에 순종해야 했습니다. 그러면 예레미야가 전하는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일에 순종해야 했을까요? 예레미야를 통해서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는데 순종해야 했다라는 겁니다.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말씀을 예레미야가 전해도 그 말씀을 하나님이 자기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받아야 했습니다. 말씀이 너무 자기를 불편하게 하는 말씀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결국 나에게 유익할 것을 믿고 말씀을 잘 들어야 했습니다. 그러면 결국 하나님이 고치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십 절 말씀을 다시 보면 하나님이 너무 과격한 것처럼 느껴지긴 합니다. 뽑고 파괴하고 파멸하고 넘어뜨리겠다는 말씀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 말씀이 어떤 의미입니까? 진짜로 다 부숴버리겠다는 말씀이 아니죠. 말씀을 통해서 회개의 자리로 나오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말씀의 능력으로 부정과 불의와 거짓과 우상숭배하는 죄악들을 다 제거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위에 이제는 하나님만 바르게 섬기는 주의 백성으로 새롭게 건설하고 심겠다는 겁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를 통해서 선포되는 말씀을 듣지 않고 무시하고 외면하면 하나님이 주셔서 누리던 것들을 다 뽑아버리겠다, 파괴해버리겠다, 파멸에 이르게 하겠다, 넘어뜨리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시는 목적도 무엇이라고 하고 있습니까? 이제는 우상숭배는 하지 않고 하나님만 섬기는 백성으로 새롭게 건설하고 심기 위함이다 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은 다른 어떤 것보다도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말씀이든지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는 말을 잘 듣고 순종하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필요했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서 우리가 태에서 나오기 전부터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에 의해서 선택된 특별한 존재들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의 일을 할 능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일을 맡겨주시고 능력을 베풀어 주셔서 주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을 우리는 섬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특별한 존재로서 강단에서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마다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어떤 말씀이라도 받고 순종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의 능력으로 주님께서 내 삶에 남아있는 죄악의 요소들을 다 제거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변화시켜 주시는 은혜를 풍성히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와 한 주간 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특별히 택하시고 함께 동행해 주시는 특별한 존재로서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하나님의 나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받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한 주간 동안 각 가정의 직장과 사업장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각 구역 식구들 및 자녀들을 위해서 또 오늘 이 새벽 기도에 나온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유초등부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중고등부 청년부를 위해서 또 남녀전도회와 각 구역을 위해서 또 많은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군복무 중인 유호성 형제를 위해서 해외에 나가 있는 이시훈 형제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취업을 앞둔 우리 청년들이 앞날과 우리 성사님들 가정가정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함께 가는 교회의 앞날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자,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